Day 1. 1, 2인칭 주어의 비동사를 알아봅니다. 자, 나는 뭐뭐입니다. 당신은 뭐뭐인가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I에는 비동사를 am을 쓰고요. you에는 비동사를 are를 쓰게 됩니다. 이렇게 각각 비동사가 정해져 있는데요. 우리말로 뭐뭐이다에 해당하죠. 자, 주어 다음에 주어에 맞는 비동사를 말하게 되는데 I는 am을 붙여서 I am, 더 짧겐 I'm 이라고 하게 되고 you는 are를 붙여서 you are, 더 짧겐 you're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름을 붙여 말하거나 직업, 신분, 상태, 기분 또는 위치 등을 알리는 단어를 이어 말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다이앤입니다. 이름을 말할 때 I am Diane 혹은 짧게 I'm Diane 이렇게 말하죠. 당신은 John Kim 이로군요 라고 한다면 You are John Kim 또는 더 짧게 줄여서 You're John Kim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나의 기분을 말하면서 여기 오게 되어서 참 기쁘군요 라는 말을 하려면 I am 다음에 기쁜이란 뜻의 glad를 이어 말하면 돼요. I'm glad to be here. 여기 오게 되어서 라는 거죠. I'm glad to be here. 또 당신은 어떠어떠한 상태로군요 라고 묘사를 하고 싶다고 해도 역시 you are 또는 youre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You're tall. 와, 당신은 키가 크시네요. You're tall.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연습해 보세요.